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5월 실력 모의평가 논리 해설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 지난주까지는 여러분 주간 모의고사를 봤고 5월 이제 실력 모의평가죠. 실력 모의평가는 여러분 총 5문제의 논리 문제가 나왔고요. 16, 17, 18, 19, 20번까지 논리가 출제되었고 16번에서 19번까지는 여러분 중문이 출제가 되었고 20번은 multi blank가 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제 형강을 듣는 학생들 기준으로 여러분 지금 우리 5월부터 중문 문제풀이가 들어가고 있죠. 여러분들이 배운 문제풀이 방법을 그대로 실력 모의 평가에도 적용을 해주셨으면 됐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해설 진행해 볼게요. 여러분 16번부터요. 여기서부터 여러분 주어죠. 발견이 되는데요. 주로 그림에서 발견되어지는 광학 미술이라는 거는요. 활용을 한대요. 어떠한 추상적인 기하학적 패턴을 활용하고요. 그리고 색채 대비를 활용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만들어내는데 어떤 걸 만들어내냐면은 이동의 감정을 만들어낸대요. 누구한테요? 관찰자의 마음에 이동의 감정을 만들어낸다라는 거네요. 눈을 속임으로써 어떠한 걸로요? 그러한 착시 현상을 가진 눈을 속임으로써 광학 예술은요, 탐구하는데요. 관계를 탐구한대요. 뭐 사이에요? 보는 것에 대한 행동과 빈칸한 것에 대한 행동의 관계를 탐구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16번이요. 여러분들이 어떤 흐름으로 끌고 왔었어야 되냐면요. 여러분들 최소한 여기 such 있죠? 그러한 착시 현상이라고 나왔을 때 여러분들 such 잡아줬었어야 돼. 제가 여러분 윗문장과 다음 문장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때 such 같은 애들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한 착시 현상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안 되고 그러한 게 어떤 걸 뜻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위에서 끌고 와야 되는 거지. 그러한이라는 건 여러분 어떤 거예요? 이동의 감정을 만들어내는 그런 착시 현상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 착시 현상을 바탕으로 보는 것과 빈칸한 것과의 사이를 찾아주셔야 되는 건데 빈칸 앞에 여러분 and라는 게 있잖아요. 결론은 여기는 여러분 보는 것과 보여지는 것 사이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착시현상이라고 표현을 했고 그 착시현상은 이동의 감정을 만들어낸다라고 했으니 여러분 정답을 그래서 A번으로 잡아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보는 것과요. 실제로 보여지는 것을 인지하는 행동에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16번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A번으로 풀어주시면 되고요. B번은 뭐 인식한 것을 설명하거나 분석하거나 드러내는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하이라이트 해놓은 애들을 중심으로 문제를 풀었다고 하면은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16번에 A번밖에 안 된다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7번 가볼게요. 많은 대학들인데요. 오늘날 존재하는 많은 대학들은요. 제공한대요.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어떤 기회냐면은 영어, 화학, 심리학, 생물학, 그 밖의 것들을 전공할 수 있는 많은 기회들, 완전한 기회를 제공을 한다라는 거야. 여러분들은 제가 중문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첫 번째 문장에 무언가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겠구나 라고 포커스를 잡고 읽으셨다고 하면은 많은 대학들은 전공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거잖아. 분명히 긍정적인 뉘앙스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but이라는 역접, 대조를 나타내는 시그널이 뜸으로써 뉘앙스가 바뀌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또 한 번 얘기해 주는 게 여러분, 하지만 부모님들은 너무나도 that 이하에 걱정한다라고 했으니 분명히 많은 대학들은 여러분 여러 가지 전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하지만 부모님들은 that 이하를 걱정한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뭘 걱정하고 있는지를 봤더니 그들의 아이들이 도구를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그 성공에 있어서요. 이 that 이하를 너무나도 걱정을 하셔서 그들은, 부모님들은 빈칸한데요. 뭐를요? 무언가의 종류들을요. 그거는 뭐냐면요. 학생들이 기꺼이 바라봐야 하는 무언가의 종류들을 빈칸시켜버린다라는 거야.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but을 중심으로 뉘앙스가 분명히 바뀐다라는 걸 체크를 해주셨으면 됐고, 그리고 빈칸이 포함된 문장에 여러분 so that이라는 순접 구조가 떠 있었어요. 맞죠? 그럼 여러분들은 that 이하의 빈칸을 찾기 위해서는 원인절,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내용을 잡아서 순접으로 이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부모님들은 성공의 도구에 걱정이 너무 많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실제로 바라봐야 되는 것들을 어떻게 시키겠어요? 당연히 부정적인 뉘앙스를 끌고 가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후원을 하고 지지를 하거나 확장시키거나 모방하거나 이런 내용이 전혀 아니라 제한시켜버린다가 되는 거죠. 17번은 그래서 정답을 A번으로 말해주시면 돼요. 18번으로 가볼게요. 누군가에게는요, 이 사람의 특징이 나왔어요. 빈칸하게 일식을 볼 수 있는 사람들에게 나사는 that 이하에 대해서 이야기했대요. 여러분, 제가 논리 문제를 풀 때 어떠한 인물을 관계대명사 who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을 때 그 사람의 속성을 꼭 잡아줘야 된다고 그랬었죠. 결론 18번은 여러분, 어떠한 누군가는 누군가냐면 빈칸하게 일식을 볼 수 있는 사람들에게 이 나사가 이야기를 해줬다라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은 빈칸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나사가 이야기한 내용을 중심으로 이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무조건. 이 나사는 뭘 얘기를 했냐면요. 절대 안전하지 않다고요. 태양을 직접적으로 바라보는 건 안전하지 않대요. 뭐 없이는요? 안전한 태양의 필터 없이는요. 비록 그 태양이 부분적으로나 아니면 대개 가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직접적으로 바라보는 건 안전하지 않다라고 얘기했대요. 그럼 이 내용을 여러분 그대로 이어주면 되겠네요. 정답은 나왔네요. 직접적으로 바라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나사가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야. 그럼 빈칸은 태양을 직접적으로 바라보고 싶어하는 게 정답이 될 거예요. 그럼 그대로 이어가 볼게요. 정답 몇 번이에요, 여러분? 여기 있네요. 직접 바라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겠죠. 18번에 D번이고요. A번은 여러분 빠르게야. 단서랑 전혀 관련이 없어요. B번은 무료예요. 무료랑도 전혀 관련 없어요. C번은 몰래예요. C번도 전혀 관련이 없어요. 사실 저라면 여러분 여기까지만 읽고 넘어갔겠지만 우리는 해설 강의니까 여기까지 끝까지 해설을 해볼게요. The Space Agency라고 하면 여러분 결론은 나사를 다시 받아주는 거야. paraphrasing을 해서. 이 나사는요, 덧붙였대요. 어떤 내용을 덧붙였냐면 사람들은 써야 한다고요. 태양을 볼 수 있거나 아니면 일식용 안경을 써야 된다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마주하기 위해서요. 일식 동안에 태양을 바라보기 위해서요. 걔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선글라스랑은 다르대요. 여러분, 윗내용과 그대로 이어지죠? 직접적으로 보는 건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안경들을 꼭 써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뒤에 내용은 보충 설명된 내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18번의 정답을 그래서 D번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19번 가볼게요. 그렇게까지 여러분 어려운 난이도로 나오진 않았어요, 논리는. 그 팬데믹 연도들은요, 그 팬데믹 해들은 많은 것들을 했다라는 거야. 뭐를요? counteract는 여러분 대응하는 거죠. 어떤 개념을 대응하기 위한 많은 것들을 했대. 근데 그거는 어떤 개념이냐면요. 생산성이라는 거는 악화된다라는 거야. 만약에 그 팀이 같은 사무실에 있지 않으면 생산성은 떨어진다라는 그 개념에 대응하는 많은 것들을 했다. 여러분, 저처럼 해석하면 이건 단순히 번역이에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 중문을 할 때 말씀을 드렸었죠. 첫 번째 문장을 읽었는데 여러분들이 의미적으로 바로 와닿지가 않아? 그럼 여러분들의 어휘로 다시 한번 재표현을 하시고 넘어가시라고요. 저는요, 여러분, 이 얘기가 어떤 얘기인지 봤더니 전염병이라는 거는 팀이 사무실 안에 있지 않다면 생산성이 떨어진다는 생각에 반대되는 많은 것들을 해왔다라는 얘기가 여러분, 전염병은 같은 공간에서 일하지 않는다고 해도 전염성을 떨어뜨리지 않는다라는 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맞죠, 여러분? 넘어가 볼게요. 전체적으로 주제를 잡고 여러분 어떤 사람 이름이 떴어. 이거는 앞 내용을 그대로 예시로 이어주는 거기 때문에 예시는 무조건 순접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같은 흐름이 이어질 거예요. 이 사람은 that 이하를 발견했대요. 94%의 회사들은요, 생산성이라는 게 유지가 된다고요. 똑같이 유지가 되거나 아니면 심지어 향상된다라는 거야. 뭐 이래로요? 직원들이 빈칸을 하기 시작한 이래로요. 여러분, 제가 첫 번째 문장이 중요하기 때문에 번역으로 끝나지 않고 제 표현으로 다시 한번 바꿨더니 전염병이라는 게 여러분 사무실 안에 있지 않아도 생산성을 떨어뜨리지 않는다라는 걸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 맞지? 그럼 빈칸은 당연히 여러분 논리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이 단어가 그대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야. 사무실에 있지 않았을 때 이래로겠죠. 그렇죠? 사무실에 있지 않아도 생산성이라는 거는 같거나 더 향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잡아주셨을 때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몇 번밖에 없어요? A번밖에 없겠네요. 여러분, 멀리 일한다는 얘기가 뭐야? 팀으로 사무실에 일하지 않는다라는 거겠죠. 사무실에서 일하지 않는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A번이겠네요. B번은요, 여러분, 뭐 온라인 레슨에 참석하는 거야. 핵심어랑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쵸? 정답의 주제, 여러분 주제를 봤을 때는 지금 팀으로 일하지 않아도, 팀으로 사무실에서 일하지 않아도 향상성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걸 말하고 싶은 건데 왜 온라인 레슨이 여기 왜 나와요, 여러분? 제때 퇴근하는 것도 관련이 없어요. 일찍 퇴근하는 것도 관련이 없어요. 첫 번째 문장에서 여러분들은 주제랑 핵심 내용을 잡아서 그대로 예시를 바탕으로 순접으로 이어주셨으면 되는 문제였겠네요. 여러분들 중문이 지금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는 단계잖아요. 이런 식으로 배우고 있는 것들을 실제 시험에 적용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주제 나오고 사람 이름 나왔을 땐 예시고 예시는 앞에 주제랑 순접으로 이어준다. 그 얘기는 주제와 핵심어를 잡아서 그대로 흐름을 끌고 가면 된다라는 거였었죠. 그렇죠? 마지막 20번 가볼게요, 여러분.
At all times, 항상이죠. 항상 사람들은요, 이론을 가지고 있었대요. 어떤 이론이냐면은 인간들 그룹에 있어서 사람 그룹 사이에 빈칸에 대한 이론이 있었대요. 첫 번째 문장서부터 여러분 빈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단서를 첫 번째 문장에서 절대 못 잡아. 다음 문장에서 단서를 잡아나가 볼게요. 종종요, 한 나라의 사람들은요, 믿는데요, that 이하를요. 자기네들은 더 잘났다고. 누구보다? 다른 나라의 사람들보다요. 뒤에 내용의 단서에 그대로 나와주네요. 한 나라의 사람들이 다른 나라의 사람들과 동등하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사람들보다 더 잘났다라는 거를 생각을 한다라는 거잖아. 그럼 단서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 빈칸으로 넘어가 볼게요. 인간 그룹들 사이에 뭐가 있다라는 거야? A, B, C, D 가볼게요. 커뮤니케이션 아니에요. 유사성이 오히려 아니죠. 유사하다는 걸 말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다르다라는 걸 말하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럼 여러분 C번 차이 될 것 같아요? 마찰? 이것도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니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C번하고 D번만 남겨놓고 뒤로 넘어가 볼게요. If가 떴다라는 건 여러분 앞 내용을 그대로 또 순접으로 이어준다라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은 이 핵심 내용을 가지고 여기도 순접으로 이어주고 여기도 순접으로 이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때요. 그 사람들이 happen to가 나왔다. 무엇 무엇 하게 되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해 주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몇몇의 다른 나라들을 정복하게 된다면 이 사람들은요, 생각할 거래요. 아, 이게 굉장히 좋은 이유구나. 뭐에 대한이요? 그들이 정복한 사람들에 있어서 빈칸할 수 있는 좋은 이유라고 생각할 거래요. 여러분, 우리 정답의 단서를 잡았죠? 한 사람의 사람들이, 한 나라의 사람들이 자기네들은 다른 나라의 사람들보다 더 잘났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그 얘기는 인간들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라는 이론을 뒷받침해주고 있다라는 거고, 그 얘기는 여러분 우리나라의 사람들이 다른 나라의 사람들을 정복해. 그거는 그러면 어떤 걸 얘기해 주는 거겠어요? 아, 역시나 우리가 다른 나라의 사람들보다 더 잘났다라는 거구나 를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거겠죠. 정답은 여기 있네요, 여러분. 뭐에 대한 이유? 그들이 정복한 사람들을 경시하고 무시할 수 있는 이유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정답은 C번이고요. 얘는 여러분 찬사를 보내다라는 거니까 긍정적인 거야. 찬사를 보내는 게 아니라 무시할 수 있는 좋은 이유가 되는 거겠죠. 정답은 20번에 C번으로 가주시면 되겠네요.
이 뜻은요, 여러분, 누구누구의 사정을 봐주다 라는 뜻이고 얘는 고려하다 라는 뜻이죠. 여기선 여러분들이 제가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한 정답의 단서를 기반으로 위랑 아래를 다 풀어주셨으면 되는 문제 유형이었어요. 20번까지 여러분 중요한 내용만 좀 빠르게 짚어드렸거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웠던 문제가 있었으면 다시 한번 리뷰를 통해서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번 시험도 여러분들 보시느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희는 그럼 6월 시험에서 다시 만나게 될게요. 수고하셨습니다.